안녕하세요. 저는 사 년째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 중입니다. 그런데 지금 남자친구 부모님 때문에 안 할 것 같습니다. 정말 죽고 싶은 마음에 처음으로 이런 곳에 글을 써봅니다. 긴 글이지만 억울한 제 얘기 한 번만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고 저에게 부모로서 어른으로서 사람으로서도 존중할 수 없는 분들이기에 다소 불편하게 느낄 수 있는 과한 표현이 나올 수도 있는 점 미리 양해드립니다. 만난 지 삼 년째 내년에 결혼하기로 하고 그쪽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나는 삼 년 동안 저를 엄청나게 좋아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저 정말 잘했거든요. 저는 남자친구를 자기 부모님이 자식 챙기는 것보다 더 챙겼고 저 자신보다도 더 챙겼습니다. 처음에 이 년 동안은 놀고 있어서 핸드폰 비용도 내줬고 데이트 비용도 제가 더 썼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운 것도 전혀 없어요. 남자가 당연히 더 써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닙니다. 사랑하니깐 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그저 제가 남자친구에게 헌신한 부분들이 좀 많습니다. 남자친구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거 거의 매주 챙기고 어디 안 좋으시면 때마다 챙기고 정말 잘했습니다. 그래서 예쁨을 받았고요. 엄마 손에 크지 못한 제가 생각과는 다르게 참 야무지고 못하는 거 하나 없이 너무 잘 컸다고 매일 제 얘기를 하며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결혼하겠다고 하는 순간 저는 안 된대요. 이유는 정말 별거 아닌 사소한 것들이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아직 아들을 보낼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집착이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결혼 적령기에 만나서 결혼을 전제로 만나왔고 저희 둘이 정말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 내년쯤에 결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할 기간이 없어 너무 급하다고 하십니다. 자식을 장가 보낼 마음의 준비로 일 년 이 개월은 짧은 기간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후 그 어머니께 장문의 카톡이 왔습니다. 결혼하지 말라고요. 아들이 나의 말을 듣지 않으니 내가 헤어져 달라고. 우리 집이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마음에 안 드시고 제가 아주 좋은 외제차는 아니지만 그런 차를 타는 것도 마음에 안 드신대요. 그리고 저희는 서른한 살 동갑인데 운전을 제가 합니다. 남자친구가 면허는 있는데 차가 없습니다. 제가 데리러 가거나 데려다 줄 일이 많습니다. 아무튼 결혼을 얘기하기 전에 제가 잘했던 수많은 것들은 다 의미가 없어졌고 결혼을 얘기한 후에 마음에 들지 않은 부분들을 골라내기 시작하셨나 봐요. 남자친구는 그래도 저랑 결혼한다고 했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부 없다는데 결혼 적령기에 서로 만났는데 설마 저한테 그렇게 나쁘게 하실까? 우리 부모가 그렇게 나쁜 사람일까 생각하면서 그대로 결혼 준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여러 가지 계약들이 대부분 끝난 상태고 결제한 금액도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머니께 또 장문의 카톡이 왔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처음으로 쓰게 됐습니다.
제가 오월경 댁으로 식사하러 갔을 때 아버님이 우리 아들의 단점이 무엇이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세네 번은 그런 거 없다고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냥 이건 제가 대답해야 끝이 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남자친구한테 뭐지 뭐가 있지 하면서 정말 남자친구의 단점을 알고 있음에도 머리가 하얘져서 생각이 안 났습니다. 그래서 정말 모르겠지만 우유부단한 점이라고 하고, 근데 저의 단점이 계산적인 면이라서 생각하는데 저희는 부족한 점이 서로 반대라서 서로가 보완해 줄 수 있어서 오히려 좋다고 생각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주방에 계시다가 나는 우리 아들이 미안하지도 않은데 사과하고 그런 부분 별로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왜 이 이야기를 하시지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날 어마어마한 실수를 했다고 하세요. 이날 그 일 때문에 저는 죽어도 안 된다고 하십니다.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근데 오늘 받은 카톡 내용 중에 이런 게 와 있었습니다. 집에서 식사할 때 내가 한 말이 오늘 같은 엄청난 일을 진행하게 만들었구나. 내가 말하기를 민수는 싸워도 자기가 먼저 미안하다 말하고 내가 민수를 잘 다룰 수 있으니 우리에게 걱정하지 말라며 너무 계산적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말에 너무 놀랐었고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아온 결과가 오늘의 일을 저질렀다고 본다. 저 이거 보고 너무 어이가 없어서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 말을 이런 식으로 왜곡해서 받아들이셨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고 저는 단점을 말할 때 우리 둘의 관계에 있어서의 단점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의 단점을 말한 거였는데 제가 아무리 당황해서 혹여나 횡설수설했다고 하더라도 저렇게 이해할 수 있으실까요? 제가 이상한 건가요? 정말 알 수 없어서 여쭤봅니다. 이건 여담인데 네 살 많은 누나가 이 년 전에 결혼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삼 년 만난 남자친구와 예쁘게 잘 만났고 집에 왔다 갔다 하며 부모님께도 좋은 모습 자주 보셨어요. 누나와 현재의 매형이 결혼하겠다고 했더니 매형한테 일 년 동안 내가 우리 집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판단해보겠다, 일 년 뒤에 다시 얘기하자고 하셨던데요. 그래서 그 시간을 기다리고 결국 결혼을 하셨고 그쪽 부모님이 많이 보수적이십니다. 심각한 꼰대 정도의 표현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누나가 결혼한 뒤에 집을 사셨는데 누나 방을 그대로 만들어 주셨어요. 저에게는 여자는 출가 외인이라고 말씀하시면서도 그쪽에서는 해당하지 않는 것인지 여러 가지 말들을 종합해보면 참 이중적인 부분이 많았습니다. 저희가 결혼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저는 어떤 도움도 바라지 않았고 혹시나 둘째를 보내시며 적적해 하실까봐 같이 모시고 사는 것도 좋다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저희 아빠는 혼자 사십니다. 혼자 저와 제 동생을 키우셨으며 제가 이렇게 말했더니 친구들 주변 사람들 모두 미친 소리 하지 말아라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요즘 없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엄마 없이 자랐고 혼자 컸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고 그렇게 자라와서 그런지 시끌벅적하게 사람이 많이 사는 집이 항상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그쪽 부모님과 같이 사는 것도 정말로 좋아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건 죽어도 안 될 것 같다고 하시기 전에 마음이었습니다. 결론은 불편해서 싫으시다요. 우리 가족의 문화가 바뀌어지는 것 같다고 하셨고 우리가 부족해서 아들밖에 준비 못해 주신 것 같아서 자존심이 상하시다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요즘 애들 많다고 그거 별로 대단한 거 아니라고요. 칭찬받으려고 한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쪽 부모님은 아들이 정말 귀하게 대해요. 그래서 딸들과 다르게 아들은 장가 보내는 게 사람을 집으로 들이는 것이니 신중하다고 하십니다. 너무 귀해서 마음의 준비도 힘드신 거겠죠. 정말 그렇게 귀한 아들인데 아들 앞에 준비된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나이 서른하나에 보험 하나도 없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여유 있으시거든요. 일 년 동안 봐왔고 들어왔고 강아지 두 마리 온천시키는데 이십만 원 쓰시고 해외여행 두 달 동안 사 번 가시는 것도 봤습니다. 너무 귀하고 소중해서 저한테 못 주겠다고 하시는 것에 비해서 늘 그렇게 귀한 아들 취급을 받는 것 같지 않아서 그런 남자친구의 모습에 좀 속상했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편도 아니에요. 건강검진 해볼 나이가 찼다고 생각해서 몇 년 전에 제가 검진을 시켰는데 동맥경화와 고혈압 직전 지방간 등등 충격적인 결과가 나와서 결과지 어머님도 보셨다는데 그때도 버터에 고기 부어주시고 살밥에 집에서 먹는 음식들 건강을 전혀 신경 안 써주시더라고요. 남자친구는 건강검진 하면서도 저 혼자만 걱정하라고 챙기고 그랬습니다. 아, 그래서 보험을 지지난달에 제가 들어줬고요. 한 푼도 보태주지 못하시는 것도 괜찮았습니다. 저희 둘이서 시작하겠다고 했고 전 원래도 남자같이 배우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냥 부모님 심리가 부모가 자식한테 해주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세요. 네, 괜찮아요. 근데 자식에게 희생하지 않는 삶을 살겠다고 매일같이 말씀하셨던 분들께서 왜 아들의 인생은 마음대로 결정 지으려고 하시는 걸까요? 워낙 고집이 세시고 원하는 대로만 이루어져야 하는 성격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아들의 인생도 아들이 얼마나 정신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던지 상관없이 원하는 대로 이루고 싶으신가 봐요. 남자친구가 원래 비혼주의자였습니다. 저를 만나면서 결혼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 여태 사회생활 제대로 해본 적도 없고 이십 대 후반까지 놀다가 취업을 했으니 힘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약간 험난한 직업군이라 주 육 일을 일하며 그렇게 노는 거 쉬는 거 좋아하는 애가 정말 힘들게 버티길래 왜 그렇게 힘들게 버티냐고 했더니 저랑 결혼하려고 그렇다는 말을 듣고 원래도 결혼을 생각하고 평생 함께 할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이제 정말 믿어도 되겠구나 싶었습니다. 아들이 이런 이유로 열심히 살기 시작했는데 뭔가 목표의식을 모님이 무너뜨리시니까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역류성 식도염, 지루피부염 등 아픈 부분들이 생겨서 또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도 삼 개월간 날마다 울고 지금까지 계속 악몽을 꾸고 있습니다. 남자친구 부모님께서 제가 자는 시간 내내 저를 찾아오시는 꿈도 꾸고 저 저번 주에 꿨던 꿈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아무튼 저도 아주 힘든 시간을 견디고 있지만 남자친구가 가장 많이 알아주고 있고 또 남자친구는 중간에서 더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남자친구 원래 비혼주의자입니다. 평생 결혼 생각이 없던 사람입니다. 저를 만나면서 결혼을 생각하고 열심히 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근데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십니다. 그냥 저는 안 되나 봐요. 그런데요, 저는 여기서 그분들을 더는 존중하지 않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한때 예뻐해 주셨다고 해도 아니잖아요. 미워하실 수 있어요. 저는 상처 주실 수도 있어요. 결혼 정면기에 결혼 전제로 만나서 파토나는 제 인생을 그분들께서 걱정할 거리도 되지 않는다는 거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들이 이렇게나 힘들어하는데 져주지 않으시는 모습을 보니 결국엔 아들을 잃게 되더라도 나의 뜻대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제 남자친구가 결론적으로 소중한 아들 취급을 못 받는다고 느껴졌습니다. 저는 거기서 너무 화가 났고 이제는 어른으로서도 존중할 수 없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첫째 딸이고 아빠가 저를 많이 신뢰하고 믿으세요. 남자친구는 둘째고 누나랑 나이 차이가 좀 나서 그런 것인지 부모님께서 아직 미성숙하다고 생각하시고 약간 모자란 취급도 하십니다. 실제로 아가라고 부르세요. 저희 아빠가 저는 시집 보내줄 부모가 아빠 혼자라서 빨리 결혼했으면 하시는데요. 여러 가지로 불안하신가 봐요. 건강도 좋지 않으시고요. 처음에 그쪽 부모님께서 결혼을 미루라고 생각해보라고 하시며 아버지는 뭐라고 하시니? 라고 하셨을 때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아빠는 이런 마음이시고 그래서 저희가 아직 준비가 충분히 되지 않았음에도 저의 결정을 지지해 주시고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도와주시겠다고 하시는 것 같다. 그리고 건강이 좋지 않으시다는 부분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로 결혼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당사자도 아닌 부모님께서 파토 내시는 게 너무 하찮고 작은 저의 인생이라도 그분들께 배려받을 거리가 되지 못했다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조건적으로 따지고 싶지 않지만 이렇게까지 밀쳐지니 억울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돈도 제가 더 많이 벌었고요. 비록 이혼 과정이지만 저희 아빠는 준비해 두신 게 있으셔서 도와주실 여유도 많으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결혼한다니까 사람들이 저는 아쉽게 하는 결혼이고 남자친구는 진짜 잘 가는 장가라고 합니다. 그런 말 듣고 좋은 건 아닌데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는데도 그래도 난 그쪽 집에서 인정 못 받는구나 했습니다. 결국 제가 잘 나가는 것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그분들께 그냥 골칫거리인 제가 이 세상에서 없어지는 걸 원하시는 거예요. 사지 멀쩡하고 모자람 하나 없이 남부럽지 않게 예쁘게 잘 키워준 나도 아빠의 소중한 딸인데 그 정도로 취급하시니까 너무 서로 정신적으로 힘들었습니다. 저희 아빠 자랑 조심스럽게 조금만 해볼게요. 저희 아빠는 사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육십 대 초반이세요. 자기관리 아주 잘하고 멋쟁이라 제 주변에 저희 아빠 팬이 엄청나게 많아요. 어릴 때 시골에서 너무 가난하게 자랐고 그 사정으로 인해서 아예 어릴 때부터 친척 손에 맡겨 자라셨습니다. 그때 가난하게 자랐던 게 한이 되어서 자수성도 하시고 현재 부족함 없이 서초동에 이십오 년 넘게 살고 계십니다. 어릴 때 돈 없었던 게 한이 돼서 지금은 명품 외에는 걸치지 않으십니다. 에르메스를 즐겨 입으시고요. 오천만 원 조금 넘는 롤렉스를 차시는 아주 그냥 매우 멋있는 성공한 남자예요. 저희 아빠가 사치만 즐기는 건 아니에요. 아빠는 힘든 시절 때문에 기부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여러 곳에 적지 않은 돈을 삼십 년째 하고 계십니다. 지나가는 배달 오토바이가 아빠 차를 끌고 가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입니다. 언제나 남을 도와라, 나보다 못한 사람 먼저 생각하라고 배워서 저도 그 부분을 많이 담기는 했어요. 아무튼 저희 아빠는 정말 멋진 사람이에요. 엄마랑 이혼하고 재혼 안 하고 저랑 제 동생 뒷바라지 다 하며 키워주신 저에게 너무 소중하고 든든한 분이십니다. 옛날에는 저희 아빠가 여자는 집안일 해야지 어딜 여자가 가부장적이고 그런 마인드이셨던 분이셨습니다. 근데 동생이 오랜 시간 동안 속을 좀 많이 썩였거든요. 그 세월 속에서 아빠는 자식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셨고 뭔가 시대에 맞게 많이 변화하셨습니다. 저희는 예물 생략하겠다고 했는데도 그래도 남자친구한테 시계 하나는 아빠가 사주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빠 예비 사위한테 부담 주지 않으려고 식사하는 자리에서 질문도 한 개 안 했습니다. 얼마 전 얘기하다가 알게 된 건데 아빠는 저를 데려갈 남자는 현금으로 오억은 준비해 와야 한다는 게 기준이었대요. 듣고 어이가 없었는데 그 정도는 가져와야 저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아빠의 소중한 딸이니까요. 그런데 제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은 아빠 기준에 닿지 않는 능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제가 결정한 사람이고 아빠는 저를 많이 믿기 때문에 저의 결정을 믿으시는 것이었습니다.
저 어릴 때부터 아빠가 부족해 봐서 힘들어 봐서 저는 그렇지 않게 정말 바라셨어요. 아무튼 아빠의 기준과 욕심은 그었어도 부모 입장에서는 이혼 가정이라서 그런 건 아닌지 여러 가지 실망하실 것 같아서요. 우리 집에서는 저만 속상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빠가 발이 좀 넓으셔서 아빠의 하객만 팔백 명 정도가 됩니다. 아빠에겐 제 결혼이 아빠의 마지막 숙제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당연히 결혼이 오 개월 남았으니 주변에도 다 얘기하셨는데 제가 아빠한테 창피함을 주는 딸이 돼버릴 것 같습니다. 정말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겨내보려고 버티고 했었지만 남자친구도 부모님을 저버리지 못할 것 같아 불안하고 그런 집에 시집가는 거 아빠한테 불효하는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이 모든 이야기를 아빠가 알고 마음 아파할 걸 생각하면 그것도 불효인 것 같고 이 결혼이 깨지면 아빠 얼굴에도 먹칠을 하는 것 같고 주변 사람들 모두가 제가 결혼하는 걸 알고 있는데 이 모든 걸 제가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현재는 남자친구가 어머님의 보낸 카톡의 내용을 바탕으로 본인도 자신이 없다고 하고 내일 얘기하자고 하고 잠수 중인데 카톡 프로필에 저희 사진 없애고 디데이 이런 것도 없애고 카톡도 안 봅니다. 진짜 저버릴 건가 봐요. 어릴 때 엄마도 저를 버려서 버려지는 거 정말 싫어하는 거 잘하는 사람인데 아니겠죠? 힘들어도 철석같이 믿고 버텼는데 마음이 많이 약한 사람이라 어제 어머님 얼굴 보고 얘기하니까 자신 없어졌나 봐요. 원래도 그런 강단 있는 성격은 아니고요. 저 정말 잘 참고 잘 견뎌내는 스타일인데 사실 저는 정말 누구보다 약한 심리를 가진 사람이라 이겨낼 자신이 정말 없습니다. 제 이야기들을 아는 친한 친구들 몇 명이 있는데 저보다 화를 내주고 걱정 많이 해주고 제 옆에 있어주는 고마운 사람들도 있지만 지금 제 마음은 그냥 모든 것을 얻고 없어지고 싶습니다. 그게 그들이 바라는 일이라는 걸 알지만 그냥 모든 걸 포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버텨낼 자신이 없어요. 그리고 평생 죄책감 느끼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느끼실지 모르겠지만요. 쓰다 보니 새벽 네 시간 동안 이렇게 긴 글을 적었네요. 다 읽어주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읽어주신다면 감사드립니다. 이런 게시판에 글을 처음 써봐서 그냥 주저리 써봤습니다. 혹시 악성 댓글 같은 것도 여기 있나요? 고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들어와 보는데 제게 만약 무슨 일이 생긴다면 제가 적어놓은 이야기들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두 없이 정신 붙잡고 겨우 쓴 글이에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합니다. 시판을 본 적도 없고 처음으로 글을 올려봤는데 익명이고 그냥 내 고민 여기다 적어보는 게 별일일까 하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큰 관심을 받게 될 줄 정말 몰라서 지금 약간 당혹스럽기도 하고 그렇네요. 알지도 못하는 저를 걱정해주시는 댓글들 따끔한 충고, 공감, 저를 욕해주시는 분들도 하나하나 다 놓치지 않고 읽었습니다.
미련하다, 정신적으로 문제 있다, 주작이다, 보기 싫다 등등의 댓글도 보았고 당연히 남자친구를 욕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모두 다 이해합니다. 저라도 제삼자로서 객관적으로 저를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 남자친구 모자란 게 많아 보이는 글이지만 저를 정말 많이 이해해주고 많은 사랑을 주는 사람이다. 제가 받은 마음이 여태껏 더 컸어요. 그래서 아닌 걸 알면서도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이렇게 힘든 일을 강연한 것이었고요. 저를 정말 아끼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아직도 정신 못 찾았다 생각하시지만 저 심하게 똑부러지고 사람 잊지 못하는 성격이라 서로 사랑하는 믿음이 없고서는 제 모든 걸 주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 글이 언제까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감사한 댓글 보며 울기도 하고 위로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많은 관심 너무 감사드리고 질책 또한 감사드립니다. 후기입니다. 후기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네요. 그쪽에서 먼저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그쪽에서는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성공한 분이신지 몰랐나 봐요. 제가 그렇게까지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서 단지 그냥 노후 준비되시고 몸이 편찮으시다고 설명을 해서 게다가 이혼 과정까지 그런 편견이 있으셨나 봐요. 제 글을 보시고 다시 뵙자고 하시더니 저희 아버지가 그냥 겉으로 보기에도 차도 좁고 꽤나 성공한 사람 같아 보여서 그런지 그쪽 집안에서 갑자기 결혼 날짜를 다시 잡자고 말하더라고요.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면서 그래서 아빠가 무슨 오해를 했냐고 했더니 많이 아프시다고 해서 정말 많이 힘든 줄 알았는데 오해가 있었다고 하네요. 결국에는 이유가 그거였다네요. 바로 이혼 과정에 저희가 돈이 없고 아빠는 아프고 이런 문제들이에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가 성공한 사업가이시고 꽤나 좋아 보이니 이제야 다시 결혼 날짜를 잡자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는 너무 어이가 없으셔서 그래도 최대한 예의를 갖추고 생각해 보겠다고 하고 일어나셨대요. 그리고 저에게 아버지가 어떻게 할 거냐고 진지하게 너희 의견을 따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사람을 사랑하지만 이런 식으로 돈 때문에 결혼하는 건 싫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도 잘 생각했다며 직접 얘기해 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그쪽 부모님한테서 연락이 와서 다시 한번 잘해보라고 우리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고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저는 마음을 정했고 다시는 연락하지 말고 결혼 없었던 걸로 하자고 하고 파혼했습니다. 이런 식이면 결혼해도 얼마 지나지 않아 이혼할 거고 차라리 이혼보다는 파혼이 낫다는 생각에 정말 마음 단단히 붙잡고 파혼했습니다. 남자친구도 힘들다고 하더니 이제 와서는 미안하다고 계속 빌고 있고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하며 차단했습니다. 정말 많은 고민을 했고 여러분들의 조언 덕분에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쉽게 버리려고 하는 시댁과 남자친구가 결혼하고 나서는 안 그럴까요? 정말 이혼보다는 파혼이 낫다는 생각이 이럴 때 하는 것 같습니다. 긴 글이지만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